안녕하십니까. 작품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대지가 가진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신혼들이 공동체를 회복하기 위하여 세 가지 사항을 중점적으로 계획했습니다. 첫째, 도시와 자연이 만나는 대상지 성격을 고려하여 근린공원의 자연을 담고 생활가로를 향해 열린 마을을 계획했습니다. 둘째, 신혼의 니즈를 반영한 맞춤형 커뮤니티를 주변 경관을 고려하여 입체적으로 계획했습니다. 셋째, 신혼들이 유대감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다양한 성격을 가지는 네 가지 유형의 집합주택 마을을 구성했습니다. 대상지는 남측 수변 근린공원을 고려한 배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따라서 수변 근린공원변은 중저층 판상형 주동을 배치하여 통경축을 확보하였습니다. 서측 생활가로변은 단지를 상징하는 세개동의 탑상형 주동을, 남동측 근린공원 시작점은 스카이라운지를 계획하여 옥탑 디자인을 차별화하였습니다. 지형에 순응하는 데크레벨을 계획하고 단지 중앙 보행로, 수변 산책로 등 선택이 가능한 학교 가는 길을 조성하였습니다. 특화 계획입니다. 남측으로 점진적으로 낮아지는 스카이라인과 태봉산으로 열린 통경축을 확보하여 자연에 순응하는 건축이 됩니다. 수변 산책로를 따라 저층부는 지역 주민이 함께 이용하는 커뮤니티 시설을, 상층부는 공중 산책로와 오픈 발코니를 계획하여 입체적 경관이 펼쳐지게 했습니다. 생활 가로변은 수직 패턴이 강조된 세개동의 경관 포인트 타워를 계획하여 입주민의 자부심이 되도록 했습니다. 신혼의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하여 세 가지 영역의 맞춤형 커뮤니티를 계획했습니다. 생활 가로변은 도심 내 편의시설이 집중된 올인빌 커뮤니티, 단지 중앙부는 골목길을 중심으로 육아 기능이 집중된 그로잉 커뮤니티, 수변 산책로변은 지역 주민이 함께할 수 있는 리버사이드 커뮤니티를 데크하부에 계획하여 지형 순응형 커뮤니티가 되게 했습니다. 이웃과 유대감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도록 네 가지 테마를 가지는 소단위 마을로 계획했습니다. 마지마을, 문화마을, 숲속마을, 수변마을은 경관 영역별로 차별화하고 학교 가는 길로 연결하여 등하굣길에 다양한 추억을 경험하게 했습니다. 신혼의 라이프스타일을 고려하여 선택이 가능한 다양한 평면을 계획했습니다. 특히 55C 타입은 자녀의 출산과 성장에 따라 다양한 가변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와이드한 전면폭과 이면 개방 거실은 햇살이 가득한 신혼집이 됩니다. 단지 주출입구에 위치한 마지마을은 단위세대 적층 방식을 새롭게 적용하여 코어와 연계된 사이마당을 계획하였습니다. 두 개 층마다 위치를 달리하는 사이마당은 이웃과 관심사를 공유하는 새로운 커뮤니티 공간이 됩니다. 주동하부 커뮤니티 시설은 대장지구 생활가로와 마당이 연계되도록 계획하여 지역사회와 소통하게 했습니다. 저층부의 마당과 고층부의 사이마당이 입체적으로 연결되는 다채로운 모습은 신혼희망타운을 상징하는 새로운 경관이 됩니다.
수변 근린공원을 따라 열린 경관을 형성하는 수변마을은 주동 전면에 공원을 조망할 수 있는 마당과 오픈 발코니를 계획하여 산책로를 따라 다양한 풍경이 펼쳐지게 했습니다. 특히 주동을 연결하는 공중가로에는 놀이터, 공동주방 등을 계획하여 비를 맞지 않고 놀이하며 이웃을 만날 수 있는 장소가 됩니다. 지하주차장은 경사지를 고려한 레벨 계획으로 지형훼손을 최소화하였으며 주 출입구부터 단지 최상단 레벨까지 직선으로 연결되는 차량 램프를 단지 중앙부에 계획하여 여성 운전자의 편의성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마당과 주차장을 연결하는 수직 동선을 계획하여 쾌적하고 안전한 주차장이 되게 하였습니다. 단지 중심부에 위치한 그로잉 커뮤니티는 아이들과 부모를 위한 복합 문화공간으로 계획했습니다. 중정마당을 중심으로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어린이집, 종합보육센터와 스마트 멀티룸 사이의 재미난 골목길은 우연한 만남과 소통이 이루어지는 자생적 커뮤니티가 됩니다. 이상으로 자연의 풍경을 담고 도시를 향해 열린 네 가지 신혼마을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